남자를 질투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은근 신경 계속 쓰이게 하는 방법이든지, 말 나온 김에 카톡 가지고 좀 신경 쓰이게 하겠다. 이 카톡은 누구나 다 하니까요. 카톡 안 하는 남자 없잖아요. SNS 안 해도 남자고 여자고 카톡은 다 하니까. 그리고 신경을 쓰이게 하고 싶다, 또는 관심을 좀 끌고 싶다, 또는 헤어지고 나가지고 이게 좀 신경 거슬리게 하고 싶은데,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으면은 제일 사실 만만한 게 제가 봐서는 카톡 프사거든요. 근데 요걸 했는데도 이렇게 했는데도 만약에 잘 안 됐어. 그럼 전 모르겠어요. <laughs> 예, 전 모르겠고, 그리고 이거는 효과는 다 좋았어요. 효과는 다 좋았고 다 잘 됐어. 예. 그래서 내가 하기 전에 요거는 쉽게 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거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 그냥 끝이야. 그리고 이제 이거의 단점은 일회성밖에 안 돼요. 예. 딱 일회성 한 번에 끝나. 두 번, 세 번 못합니다. 한 번으로 끝나고요. 그리고 만약에 헤어진 경우에 이거 써먹겠다 그러면은 헤어진 기간 아니면 썸이 깨진 기간 이런 게 어느 정도 돼야 돼. 그러니까 헤어졌는지 일주일 됐어. 썸이 깨진 지 일주일 됐어. 이러면은 잘 안 됩니다. 요걸 써먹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짜 어떻게든 신경 쓰이게 하고 싶다, 다시 만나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관심 한번 끌어보겠다 하는 분들 해보세요. 남자 여자 할 거 없습니다. 남자 여자 할 거 없어요. 남자도 먹힙니다. 그래서 카톡 프로필 누구나 다 있으니까요. 우리가 이걸 매개체로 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너무 멀어진 기간이 짧으면 안 된다고 했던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이게 바뀔 시간이 주어져야 되거든요. 만약에 헤어졌어. 근데 일주일 뒤에 여러분 더 예쁘거나 그런 모습으로 걸어놓는다 한들 일주일 전에 내가 받는 모습인데 먹힙니까 그게? 와, 나 어플 진짜 퍼센트 더 올렸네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나지. 직접적으로 본 그게 있기 때문에 일주일 만에 여러분 모습이 바뀌었을 거라고 남자가 예상을 못 하잖아요. 충분히 안 바뀌었다는 걸 예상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여자분들 중에서. 그러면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냥 내 외모만 보고 다시 연락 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건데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그 남자 어차피 처음에도 당신 외모 보고 왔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외모 보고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연락이 왔어. 그 연락이 왔다 그러면은 그 연락을 어떻게 이끌어 갈지가 당신 센스에 달려있는 거지. 외모 보고 연락 왔네? 아, 이 남자 걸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 뒤에 말을 잘 이어가는 게 당신 몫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여자분들 중에서 카톡 그 프사에다가 뭐 볼에 바람 넣고 막 입 내밀고 이런 거 많이 걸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거 하지 말고요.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거 최대치로 다 꾸민다 이래가지고 특히 이제 그 남자 만나거나 이랬을 때 별로 메이크업을 열심히 안 했다. 또 뭐 내가 옷을 그렇게 꾸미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다. 이런 분들은 이게 더 잘 먹힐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 인생샷을 건진다 이런 생각으로 최대한 풀 세팅을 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최대치로 다 꾸미는 거야. 다 꾸며가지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예쁨을 최대치로 끌어올린 다음에 화장하고 머리하고 이러면 웬만하면 이게 스케치가 되지 않습니까? 거기에 어플, B612, 소다, 또 뭐 있습니까? 그 유라이크 뭐 많잖아요. 이런 거 딱 깔아주고 메이크업 플러스 이런 거 딱 붙여줬다. 그러면은 얼굴은 웬만하면 거의 문제없이 통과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되는 게, 여러분 다들 뭐 살이 쪘네, 뭐 말랐네 이렇게 해도 웬만하면 다 자기가 어디가 자신 있는지 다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아, 내가 그래도 뭐 어깨는 자신 있다. 아, 내가 뭐 그 가슴에 자신 있다. 내가 허리에 자신 있다. 내가 뭐 골반에 자신 있다. 나는 다리다. 나는 뭐 피부 굉장히 희다. 나는 뭐 엉덩이다. 뭐가 있든지 뭐가 있을 거예요. 진짜 정없다 이러면은 뭐 머리 작다, 얼굴이 뭐 작아가지고 비율이 좋다, 뭐 이런 분들 뭐 이런 거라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가 없다 그러면은 어떡하지? <laughs> 이거 만들어지기 전까지 그럼 이거 쓰지 맙시다. 어느 정도 이거 만들어질 때까지는 쓰지 말고 있고요. 하여튼 내가 뭐 앞태가 났든지 옆태가 났든지 이제 뒤태가 났든지 뭐가 됐든 간에 있을 거야. 내가 앞모습, 내가 생각해서 앞모습보다는 옆모습이 나은 것 같아. 그 몸도 옆쪽이 굴곡이 더 실루엣이 도드라지기 때문에 이게 더 어필될 것 같아. 하여튼 장점이 있잖아. 뒤태든 앞이든 옆이든 그걸 이제 끌고 가는 겁니다. 그걸 드러내 그냥. 아니면 내가 생각해서 정 없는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그 남자 관심을 끌어야 되기 때문에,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여자 관심을 끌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남자가 너는 뭐 할 때가 제일 예쁘다 뭐 이랬던 적이 있을 거예요. 아니 이런 모습이 제일 예쁘다. 니는 이게 제일 예쁘다 이랬던 거. 그런 거 해놓으면은 남자가 느끼기에 이 자연스럽게 그 사진 보면서 옛날 생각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떠올린다 이거예요. 웃는 모습이 예쁘다 그러면 웃어요. 괜히 마스크 쓰고 있는 거 이런 거 찍지 말고, 밖에서 찍으면 개념 없는 소리 들으니까 집에서 웃으면서 사진 찍으세요. 그러니까 뭐가 됐든 간에 여러분 좋았던 그런 모습 있죠. 그게 이제 얼굴에 드러나야 돼요. 얼굴에 딱 드러나게 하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가만히 있어도 올 수가 있죠. 여러분한테 가만히 있어도 올 수가 있지만은 이 헤어지고 나가지고 뭔가 이 다른 모습을 딱 보였을 때, 다른 모습을 보여줬을 때 여러분한테 한 번 더 관심을 갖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있어도 생각이 나면은 올 수가 있는데 사진이 딱 바뀌어 있다. 근데 더 좋은 쪽으로 바뀌어 있어요. 그러면은 아쉽잖아요. 아, 얘한테 이런 면이 있었나? 아, 이렇게 예쁜 면도 있었나? 이렇게 남자다운 면이 있었나? 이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먼저 연락이 와. 근데 요거보다 이 밝고 예쁜 걸로 걸어놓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하면 됩니다. 기다리지 말고 먼저 톡 하는 거예요. 예. 근데 톡 먼저 한다고요? 어떻게 해요? 예. 자존심 상해 이러면은 아직 혼자 더 있으세요. 여기서 자존심 부릴 필요 없어. 먼저 보내는 그 내용은 딱히 심각하지 않아도 되고 별 의미가 없어도 돼요. 그냥 무슨 내용이든 상관없이 그냥 보내는 거예요. 왜 여기서 먼저 내가 보내냐면은 상대방이 내가 프사를 바꿔놔서도 안 볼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나를 더 빨리 잊어버렸어. <laughs> 나를 더 빨리 잊었고 내한테 더 관심이 없어. 남자가, 여자가. 그래서 내가 이 프사를 최대한 했다. 그러면은 보여주기 위해 가지고 말을 거는 겁니다. 예. 그리고 마냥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아껴야 되고 이러니까 내가 먼저 보내는 거예요. 오랜만에 보니까 예쁘네. 그래야지, 아, 맞다. 야가 이런 예쁜 면이 있었지. 이런 뭐 좋은 면이 있었지. 이런 뭐 웃는 게 예뻤지. 아니면 아, 이런 거 했을 때 우리 좋았는데 뭐 이런 느낌 딱 오니까. 근데 이 딱 까가지고 말 걸었는데 남자 딱 보기, 하, 어플 진짜 오지게 돌렸네. 이런 느낌 딱 받아요. 그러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안 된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본인 강점 어필하지만은 그게 진짜 실제도 어느 정도 수반될 정도로 시간이 지나줘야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상대방한테서 반응이 왔어. 예. 긍정적인 쪽으로 온다. 사진 잘 바꿨네. 사진 예쁘네. 어울리네. 뭐 거기 어디냐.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헤어진 사이에 아니면은 나한테 관심 없는 사람이 할 것 같은 그런 대화가 아니다. 이러면은 잘 된 거죠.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분이 만나가지고 하기 나름이야. 그러면 조만간 보자 할 거예요. 뭐 시간이 되면 다음날 당장 만나자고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거기서 만나자고까지 만들면 돼. 대부분 긍정적인 쪽으로 생각하고 있으면은 여러분 그 프사가 먹혔다 이러면은 아마 만나자는 약속을 할 거예요. 예. 그 이제 잘 된 경우에는 잘 이어가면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프사를 굉장히 긍정적이고 밝고 예쁜 쪽으로 최대한 이렇게 꾸미지만은 거기서 내 장점이 드러나게끔, 외모가 됐어도 상관없어. 근데 남자가 뭐 지적인 면에 끌렸다 그러면 그 주로 이제 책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할 거니까, 예. 그런 걸로 어필하든지요. 예. 뭐가 됐든 간에 당신 강점이 있었을 겁니다. 남자가 좋게 본. 그걸 잘 어필하세요. 그리고 나서 뭐 이어가는 거는 여러분 뭐 센스에 달려있겠죠. 예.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다를 거 없어요. 여자분들도 남자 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드러내지 않아서 그렇지. 그 남자들 나오는 뭐 유튜브 보세요. 예, 거기 보면은 온통 그 남자 관련된 거 그런 거 많습니다. 예, 그런 거 많으니까 거기 보면 굉장히 여자도 남자 몸을 많이 봅니다. 예, 그래서 남자분들도 자신 있는 부위를 까요. 남녀 할 거 없어. 그냥 옷 벗으라 이게 아니고 그냥 그 분위기잖아요. 예.
사진 분위기 같은 거 내 취향 무시하세요. 예. 취향 무시하는 겁니다. 뭐 내가 차 좋아한다, 낚시 좋아한다, 또 뭐 친구 만나서 술 먹는 거 좋아한다, 그런 거 한다고 해가지고 막 그런 거 걸어놓는다, 최악입니다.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특히 이제 뭐 낚시 같은 거 진짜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하지 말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친구 이런 것도 좋지 않아. 왜냐면 아, 야 다시 만나봤자 맞다, 야 친구 만나는 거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연애하는데 별로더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러니까 좋을 게 없어요. 뭔지 알죠? 남자분들. 여자들 깔끔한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뭔가 자연스럽게 웃고 있고 이런 거. 또는 이제 강아지 이런 거 키우는 강아지 있으면 강아지 좋아해. 강아지 같은 거 그런 거랑 같이 이제 딱 보고 웃고 있다 그러면은 따뜻한 남자. 하지만 몸은 별로 안 따뜻해. 그러면 더 좋아하겠죠. 예, 몸 따뜻해야 더 좋아하는가? 아무튼 뭐 그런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제 뭐 남자 운동 좀 했다, 그럼 팔뚝이 굵다 이러면은 이제 여름 다 갔잖아요. 예, 그냥 그 셔츠에 소매를 걷어요. 그리고 이제 몸이 더워지면 더워질수록 핏줄이 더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laughs> 별걸 다 한 거 아니야? 하다가 살짝 현타 왔는데 숨을 참아요. 예, 숨을 참으면은 핏줄이 잘 나옵니다. <laughs> 예, 핏줄 잘 나와요. 예, 그래서 핏줄을 은근슬쩍 드러나게끔 사진 그 프사 작은데 그 보게 나왔는데 얘를 다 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내가 어깨가 넓다 그런 분들은 이 견갑골 있죠. 예, 여기에 힘을 주게 되면 어깨가 좀 더 이렇게 펴지게 되면서 넓어지게 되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여자들한테 어깨가 또 어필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죠. 야, 네가 좋아했던 내 어깨다. 어깨 안 봐라. 그러면 무의식중에 어깨 보게 되거든. 그리고 또 내가 엉덩이 자신 있다. 좀 요거는 약간 나이 든 여자분들이 좋아하는데 엉덩이 자신 있다 그러면 엉덩이 까. 엉덩이 그 힙업돼 있고 이런 거 여자들도 좋아하기 때문에 하여튼 뭐가 됐든 간에 남자분들도 장점 어필합니다. 근데 나는 몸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러면은 유튜브 같은 데 쳐보면은 인스타도 그렇고 남친룩 이런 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보고 그냥 옷만 멀끔하게 입고 찍어도 충분히 나와요. 물론 아까 여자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내 별로 꾸미던 스타일이 아니야. 그러면 꾸며놨을 때는 오히려 더 이 기대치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아, 야는 원래 꾸미던 아가 아닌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멀끔하네, 이런 인상 주면은 아무래도 좀 낫단 말이에요. 예. 물론 남자는 그래도 여자보다는 이 효과가 떨어져요. 이 시각적인 거에 그래도 팍 자극받지는 않거든요. 아무튼간에 이게 뭐 오밤중에 그냥 자니 뭐 이런 거 보내는 것보다는 낫다 이거예요. 예. 그리고 또 혹시 압니까? 여자도 이제 마찬가지로 관심 끌고, 당신 관심 끌고 싶어가지고 프사만 밝은 걸로 해놓고 막 이쁜 거 해가지고 막 이렇게 올려놨어. 그럴 줄 어떻게 알아요? 같이 둥글게 둥글게 그냥 덕담 해가다 보면은 잘 될 수도 있지.
하여튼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하고 적극적으로 만남을 빨리 주선하려고 해야 돼요. 예. 여자 같은 경우에는 만나자고 선뜻 말을 못 하거든요. 자존심 상하고 이러니까. 대신 이제 남자가 그냥 하는 겁니다. 남자가 먼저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어쩔 수 없어요. 이런 거는 남자가 먼저 해줘야 돼. 예. 우리는 어떻게든 끊어진 연락을 다시 잇기만 하면 되지 않습니까? 예. 그 끊어진 연락을 다시 잇기 위해 가지고는 관심을 끌어야 되거든요. 근데 관심 끌기 가장 편하고 간단한 게 제가 봤을 때는 카톡 프사다. 예. 우리 유튜브 볼 때도 썸네일에 잘생긴 사람이 있어. 그럼 저도 누릅니다. 뭔데 잘생겼네? 눌러요. 예쁘다. 예. 그래도 누르죠. 예. <laughs> 잘생기고 예쁜 썸네일에 본능적으로 이 손이 간단 말이에요. 예. 조회수가 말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런 영상들 보면 100만 회 그냥 나오지 않습니까? 예. 내가 지금 나를 다시 팔아야 되는 입장이에요, 상대방한테. 그래서 카톡 프사에 나의 이 외적인 강점 마구마구 드러내세요. 예. 그래야 일단은 관심 끌어가지고 한 발 뭐라도 나간다. 예. 관심 끄는 수밖에 없다. 관심 끌기에는 외적인 거 드러내는 게 제일 쉽습니다. 예. 근데 실제로 나갔을 때도 괴리감이 크면 안 되니까 어느 정도 준비된 다음에 하시면 되겠죠. 인스타로 DM으로 자꾸 자기 이상형이라고 적극적인 남자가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제가 아까도 아니지, 조금 전에 말한 내용이랑 똑같잖아요. 그 뒤에 이 남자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는 내가 하기 달려있어요. 내 하기 나름이야. 일단 관심 끌어야 되거든요. 프사 골라주는 카톡 상담 여러분 어때요? 할 것 같습니까? 굉장히 많아요. 근데 프사까지 신경 쓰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당연히 내담자 입장에서는 같은 비용이라도 굉장히 최대한 많은 걸, 내가 최대한 많은 거를 니한테서 뽑아갔으면 좋겠다, 이렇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프사 같은 것도 잘 얼마든지 고르지요. 예. 주로 남자분들한테 하죠. 땡땡님, 요 프사보다는 요런 식으로 하는 게 여자들이 보기에 더 나아요. 예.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프사 얘기하는 거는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너무 우울한 프사 걸어놓은 거예요. 너무 어둡고 세상 비관적으로 보고, 이런 프사인 것 같으면은 제가 프사 바꾸라고 얘기해 주고요. 그리고 노출 너무 심해요. 예. 노출 너무 심하거나 이러면은 또 프사 바꾸는 걸 고려해보는 게 어떠냐고. 왜냐면 지금은 사귀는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막 너무 그렇게 몸을 드러내게 되면은 그렇게 좋을 게 없거든요. 그 지적인 면 어필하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책 구절 이런 걸 걸어놓는 것보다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손이 섬섬옥수일 거예요. 예, 웬만하면. 그리고 뭐 사귀었던 경우에는 그런 거 딱히 신경도 안 쓸 거고요. 예, 그냥 손을 최대한 예쁘게 나오게 해가지고 그 책이 이렇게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대충 이 손이 나오게끔, 너무 이렇게 다 나오면 대놓고 너무 찍은 것 같으니까 꼴 보기 싫고요. 예. 한 7시 반경에 이 손가락이 길게 나오게끔. <laughs> 참고로 이제 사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 실제로 보는 얼굴이라 다 다르게 나온단 말이에요. 왜곡이 있기 때문에 우리 눈이랑 달라서. 그래서 가쪽 있죠? 모퉁이 있죠? 모퉁이로 갈수록 왜곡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11시, 1시, 5시, 7시, 6시, 12시 요렇게 있죠? 이쪽에 여러분 손이 가 있는다. 손 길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예전에 망했던 썸남이 인스타 스토리에 제가 올렸던 눈바디 사진에 DM 온 적이 있는데 요새도 운동 열심히 하나 보네. 나 완전 아저씨 다 됐는데 이랬는데 단순히 내 운동 칭찬한 줄 알고 시답지 않게 기대했다고. 그런 이제 쓸데없는 말 한번 쓱 붙이면서 반응이 온다 이러면은 옳다, 이제 해보겠다 이래가지고 막 하죠. 아무리 좋아도 너무 다 벗고 티내면 안 돼. 그래서 여자분들 옷으로 치면은 그냥 막 다 벗고 있는 것보다는 좀 붙는 뭐 니트 옷 같은 거, 그리고 시스루 같은 거, 이런 게 더 자극한단 말이에요. 그냥 다 까고 있으면은 그냥 아프리카 원주민들 다 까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 느낌 없잖아요. 다 까고 있으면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엉덩이 까라고 했다고 뭐 엉덩이 뭐 주사 맞을 때처럼 까라는 겁니까? 네. 그게 있어요. 이거 운동복 중에, 네? 그 회색 트레이닝복 같은 거, 그런 거 좀 그 운동복은 몸에 좀 붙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신축성 있어가지고 아마 엉덩이 굴곡이 여러분 남자도 운동 안 하면 엉덩이가 처진단 말이에요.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운동을 하라 그러는 거예요. 운동 안 하면 엉덩이가 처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만나고 있는 남자 엉덩이가 이래요. 좋겠죠. 근데 몰랐고 하여튼 막 이렇게 와야 되는데 툭 깎였어요. 안 좋잖아요. 보기에도 안 좋지만 건강에도 안 좋아요. 이게 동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엉덩이는 동그래야 돼요. 23kg 빼고 사귀고 싶은 남자 앞에 나타났는데 그 남자가 저를 못 알아봤다. 이야. 이제 이거는 이런 거 있잖아요. 살 빼는데 내가 좀 퉁퉁했어요. 그래서 이제 점점 통통 단계로 오고 있어요. 그래 이제 더 빠져가지고 이제 내가 날씬해졌어요. 이제 점점 줄어들지 않습니까? 이 과정 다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성적 매력을 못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내가 그 빼가는 과정을 이 사람을 못 봤어. 그러면 굉장히 어필 잘 됩니다. 그 이제 동물 사진 올려놓으면은 좋다는데 이런 분들 있잖아요. 동물만 올려놓으면 안 돼요. 그 이제 메데이아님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 뭐 8마리인가 키우신다 그랬잖아요. 그 막 고양이 8마리 이렇게 찍어놓으면은 남자 낚시 사진이랑 거의 비슷해져요.
동물을 좋아하는구나 요런 느낌? 그런 느낌이면 되는데 동물에 나는 밀릴 것 같다. <laughs> 그래, 연애에도 고양이에 내가 뒷전으로 밀릴 것 같다. 이런 느낌 받는단 말이에요. 강아지 할 거 없어요. 예, 마찬가지로. 동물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예, 돌멩이 가니까 생각나는데 자연 풍경 좋아요. 자연 풍경 좋은데 그런 자연 풍경 있잖아요. 그런 거는 그 배경으로 거세요. 배경으로. 예. 아까 말한 것처럼 그 관심 끌기 위해 가지고는 배경으로 걸어놓는 게 나아요. 예. 프사에다가 그거 걸어놓으면은 그렇게 어필이 안 돼요. 그냥 뭐 어디 갔다 왔는 것 같지. 뭐 이 정도. 그리고 또 여러분이 프사로, 예, 또 나는 그 뭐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이런 느낌 전혀 이해 못하거나 이런 거를 뭐랄까 같이 어울리는 걸 못한 그런 사람은 필요 없다. 애초부터 오지 마라. 이런 느낌 주려면은 여러분 만약에 뭐 취미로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굉장히 본인한테 중요한 거예요. 나는 굉장히 운동을 좋아한다. 그럼 운동하는 사람을 만나야지 이해를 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그 프사에다가 운동하는 그런 느낌을 팍팍 풍겨버려요. 술? 술 좋아해. 술 좋아하는 사람 만나는 게 좋잖아요. 예, 그러면 막 소주잔 빡 깔려있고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예, 그냥 뭐 와인 먹으러 가서, 예, 와인이 나와 있는 그런 느낌, 그런 거 해놓고, 또 내가 예를 들어가지고 돈이 많아요. 그러면은 나 어느 정도 돈 많은 사람 아니면은 그냥 애초부터 다가오지 마라. 이걸 근데 대놓고 드러내기가 그렇잖아요. 너무 속물처럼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여자분이다 그러면은 돈 많이 드는 그 취미들 있죠? 예, 그런 거 올려놓으세요. 뭐 필드 나가가지고 골프 한 바퀴 휘두르고 있다 이런 거, 예, 올려놓으면은 여러분한테 관심이 있는데, 뭔가 이 사진 봤을 때 골프를 필드 나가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그러면은 돈이 많이 들겠다. 돈 없으니까 접어야겠다. 이렇게 돼서 아예 접근 안 할 거고요. 골프 좋아하는 것 같다. 같이 필드 한번 가볼까? 이래 하는 남자들만 접근할 겁니다. 근데 이제 안 좋은 거는 뭐 예를 들면 이제 승마 같은 것도 있어요. 그런 것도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안 좋은 거 브랜드를 막 드러내는 거 있죠. 예, 남자로 치면은 막 차 막 로고 막 나오고 막 시계 막 나오고 이런 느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은근슬쩍 그 카페에서 사진 찍었는데 가방까지 같이 나오고, 그 테이블 위에 뭐 파우치나 그 화장품 같은 거 그런 거 다 로고 드러나게 은연중에 다 나오게끔 찍혀 있다. 그런 거는 좋지가 않아요. 예, 그런 건 그냥 속물로만 보이게 되거든요. 예, 그런 거는 피하세요. 예, 하여튼 뭔가 굉장히 화려한 배경 이런 거 득보다는 실이 많을 겁니다. 예. 이제 그런 사진 굉장히 많이 또 깔려있다. 막 넘겨보면 다 그래. 다 그러면 좋지가 않아요. 예. 만약에 사진 여러 개 걸어놓겠다 이러면은 여러 가지 모습이 나와 있는 게 좋아요. 예. 근데 대놓고 막 째비는 이런 느낌 말고요. 나 이런 귀여운 면도 있어. 난 이런 예쁜 면도 있지. 난 이런 활동적인 면도 있어. 뭐 이런 느낌 주면 되는데 다 어디 막 돈 쓸어 다니는 것밖에 없어. 이런 거 하면은 돈 아무리 많은 남자도 소비 성향 강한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 없거든요. 꽃사진 있잖아요. 꽃사진. 예. 만약 꽃사진을 걸겠다 이러면은 뭔가 요즘에는 그 꽃꽂이하고 꽃 만들고 이런 거 좋아하는 여자분들 많잖아요. 예. 그리고 그 꽃집 같은 데서도 그건 뭐라 그러죠? 뭐 가르쳐주고 이런 거 있잖아. 예. 그래가지고 막 하루 체험하든지 뭐 며칠 가가지고 뭐 배워보고 이런 거 체험하고 뭐 이런 거 하면은 자기가 만들어놓은 꽃 이래가지고 있잖아. 그러면 그 선생한테, 강사한테 그냥 사진 한 장 찍어달라 그래요. 예. 그런 거 하면은 아, 여성스럽네, 참하네 이런 느낌 받습니다. 근데 이 꽃이야. 꽃 이렇게 띡 찍었어. 그러면은 아줌마? 할마씨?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예. 꽃을 이렇게 안고 밝게 웃고 있으면 더 좋아하겠죠. 네, 이렇게 웃고 이러면은 더 좋아하겠죠. 아니면 꽃을 보고 웃고 있으면 되겠죠. 부캐 느낌 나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그 배우러 가고 이러면은 앞치마를 주지 않습니까? 예. 꼭 앞치마 걸고 하세요. 예. 그래야 나는 지금 니 없어도 이렇게 꽃도 만들고 다니고 열심히 나는 아름답게 잘 살고 있다. 이 자식아, 이런 느낌 주면 되니까요.